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임신 삼 주차부터 오 주차까지 해야 할 일과 증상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먼저 임신 삼 주차예요. 임신 삼 주차에는 얼리 임신 테스트기로 임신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저는 임신을 계획하던 달 배란일이 지나고 나서 과연 임신이 될지 너무 궁금해했었어요. 그러던지 한 삼 주 삼 일차 꿈에서 제가 임신임을 확인하는 꿈을 꾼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바로 얼리 임신 테스트기를 확인해보니까 희미하게 두 줄이 나오는 거예요. 어, 너무 신기해서 남편이랑 엄청 좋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 번 시도한 것도 아니고 한 번에 임신이 됐다는 게 정말 신기하기도 하고 감사했습니다. 임신 사 주차에는 방문할 산부인과를 선택하고 진료 예약을 해야 합니다. 저는 얼리 테스트기로 두 줄을 보고 바로 병원에 가서 임신인지를 확인받고 싶었어요. 그런데 인터넷에 검색해보니 바로 병원에 가도 초음파로 확인이 안 돼서 피검사로 확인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피검사라도 해서 빨리 확인을 해야 할까도 생각을 해봤지만 아기집을 확인하기에는 너무 이른 시기고 피검사로 해서 임신 수치가 높다고 해도 아기집이 안 보이면 임신 확인서를 발급해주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임신 확인서를 늦게 받는 것도 싫고 그냥 바로 가서 확실하게 확인받고 싶어서 오 주차에 병원에 가기로 결심했고 집 주변에 있는 병원을 검색해봤어요. 그런데 집 주변에 산부인과가 꽤 여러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결정하기에 난해했는데 여러 후기를 보면서 괜찮은 곳으로 진료 일자를 예약했습니다. 저는 임신 초중기에 이사 예정이 있어서 단순히 후기만 확인을 했지만 병원을 선택할 때는 저처럼 후기만 보지 마시고 꼭 출산이 가능한 병원인지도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왕이면 임신 초기부터 산모 상태를 잘 알고 있는 의사에게 출산을 맡기는 것이 안정적이기도 하고요. 인기 있는 병원의 의사는 환자 예약이 꽉 차서 중기나 막달의 임산부를 안 받아줄 가능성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집 주변에서 후기가 괜찮으면서 출산이 가능한지 그런 병원으로 예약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 주차부터는 해야 할 일들이 조금씩 늘어납니다. 산부인과에 가서 아기집을 확인하고 임신확인서를 발급받고 양가 부모님께도 알리고 태명도 짓고 필수 영양제를 구매하는 것까지 엄마로서 준비해야 할 것들이 생겨나요. 드디어 아기집을 확인하러 가는 날이에요. 병원 예약날 당일 산부인과에 방문 시 기억하면 좋을 팁은 바로 치마를 입고 방문하기입니다. 임신 초기에는 질로 초음파를 확인해서 아기집이 있는지를 확인한다고 해요. 그래서 치마를 입고 가면 번거롭게 가운을 갈아입지 않아도 되고 그래서 더욱 편하다고 합니다. 남편이랑 같이 갔는데 얼마나 두근대던지 검사실에 들어가 진료를 보는데 선생님께서 질에 초음파 기기를 넣어보셨어요. 그랬더니 와, 작고 동그란 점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어, 설마 이게 아기집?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선생님께서 임신 맞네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러시면서 영 점 육오 센티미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laughs> 너무 작은데 너무 신기하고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그런 감동이 몰려왔습니다. 검사실에서 나와서 진료실에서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려는데 선생님께서 초음파 사진을 화면으로 보여주셨어요. 하면서 임신 맞습니다 라고 다시 얘기를 한 번 더 해주셨어요. 그런데 그 순간 옆에 앉아있던 남편이 울먹거렸나 봐요. 저는 못 봤지만 선생님께서 갑자기 이러시는 거예요. 남편분이 엄청 감동받으셨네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놀라가지고 남편을 보니까 눈물을 또르르 흘리고 있더라고요. <laughs> 음, 그걸 보시는 선생님도 웃으시고 저도 웃음이 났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우는 남편분은 처음 봤다면서 한마디 덧붙이셨는데 <laughs> 그걸 듣는 저는 얼마나 웃음이 나던지 마냥 기쁘면서 행복했습니다. 진료실에서 아기집이 찍힌 초음파를 받고 나오니까 카운터에서 임신확인서를 발급해 주셨어요. 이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임신확인서는 재발급이 어렵기 때문에 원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은 미리 임신확인서를 인쇄해서 사본으로 여러 장 준비해 놓거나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 놓는 게 좋아요. 혹시나 잃어버릴지 모르니까요. 임신 초기에는 인증을 위해 또 제출해야 할 때가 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사본을 준비하거나 사진을 찍어 놓으시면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는 임신을 확인하자마자 전화로 양가 부모님께 바로 알렸습니다. 요즘 서프라이즈로도 알리시는 분들이 많던데 저희는 바로 알렸습니다. 자, 이제 태명을 지어야죠. 태명은 부부끼리 의미 있거나 생각했던 이름으로 지으면 될 텐데요. 저희는 임신을 확인했던 시기가 크리스마스 시즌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아기의 태명은 산타로 지었습니다. 다음은 놓치면 안 될 필수 영양제 구매입니다. 임신 초기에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제는 유산균, 엽산, 비타민 D인데요. 그런데 저는 여기에 추가로 비타민 C, 오메가쓰리, 이노시톨을 섭취했어요. 유산균은 임신 전에 셀티아이 골드 제품을 먹었는데요. 이걸 섭취하면 화장실에서 너무 편하고 좋았어서 제가 좋아했던 제품이에요. 그런데 임신 후에 이 유산균을 먹어도 변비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검색해보니까 이 브랜드 산모 전용 제품이 있었어요. 그래서 산모 전용 제품인 셀티아이 맘으로 바꿨는데 정말 효과가 신기하게 바로 나타났습니다. 섭취하고 있는 지금까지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정말 추천하는 유산균입니다. 엽산은 원래 솔가 제품을 섭취하다가 활성 엽산이 좋다고 해서 여러 제품 중에 뉴트리모어 엽산으로 바꿔서 섭취했습니다. 비타민 D의 경우에는 꼭 섭취해야 한다고 해서 검색해보고 후기가 많은 종근당 제품으로 골랐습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제품은 제가 추가로 선택해서 먹는 영양제예요. 비타민씨는 먹는 산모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섭취하던 고려은단 제품을 계속 먹었고요. 오메가쓰리는 아기 머리 발달에 좋다고 들어서 여러 제품 중에 식물성 제품으로 골랐어요. 제가 섭취한 오메가쓰리 브랜드는 뿌띠엔입니다. 뿌띠엔 제품이 그 특유의 오메가쓰리 냄새나 맛이 안 느껴져서 저는 좋더라고요. 이노시톨은 임신 준비 때부터 먹던 약인데요. 검색을 여러 번 해보니까 이노시톨이 임신 중에 먹어도 괜찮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임신 중에 검색해보니까 이노시톨을 임신 중에 먹어도 괜찮고 임신 중에 먹으면 유산을 방지해주는 효과도 있대요. 그래서 계속 섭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임신 삼 주차에서 오 주차까지 해야 할 일들을 말씀드렸고요. 이제 이 기간에 느낀 제 증상을 말씀드리려 해요. 첫 번째, 입덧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평소 아침 공복에 필수 영양제를 먹고 출근을 해서 열한 시에 점심을 먹는데요. 오 주 삼 일이 되던 날, 평소엔 아무렇지 않아야 하는데 아침 아홉 시도 되기 전부터 속이 미식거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말로만 듣던 입덧이구나 라고 속으로 느꼈습니다. 너무 울렁거려서 마치 위액이 올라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뜨거운 물을 먹으면서 가라앉히려고 노력했습니다. 두 번째 증상은 가스와 변비입니다. 사 주차부터 계속됐던 증상이에요. 배에 가스가 너무 차고 게다가 변비까지 동반되니까 너무 사람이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먹던 유산균을 바꾸고 나니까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됐습니다. 세 번째로는 배 콕콕 증상이 계속됐어요. 이건 삼 주차부터 있던 증상인데 삼 주차에는 임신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근데 이게 자궁이 커지려는 신호였나 봐요. 배가 계속 콕콕거리고 뭔가 자궁 쪽에서 평소와 달리 알맹이가 생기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 이게 임신이 된 거여서 콕콕거리는 건지 아니면 생리할 때가 돼서 콕콕거리는 건지 계속 의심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피로감입니다. 검색하면 나오는 임신 초기 증상처럼 저도 약간의 피로감이 더해졌는데요. 저는 원래 평소에 잠을 쉽게 못 드는 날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런 피로감이 저는 반갑더라고요. 평소보다 이제 잠도 많아지고 해서 밤 시간이 편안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마지막 증상은 심해진 감정 기복입니다. 평소 같았으면 별일이 아닌데 별일 아닌 거에 화가 훅훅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갑작스러우니까 겪는 저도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결국 임신 증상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게 되었죠. 그러면서 최대한 화를 삼키려 했습니다. 이상으로 임신 삼 주차부터 오 주차까지 산모로서 해야 할 일들과 임신 초기에 겪은 저의 증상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임신을 준비하는 분들, 또 초기 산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